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자영업 전문가를 만나 최저임금 인상, 주 오십이 시간 등 소득주도 성장 정책의 최대 피해자는 자영업자고 자영업자는 국가의 기본인 두꺼운 중산층을 만드는 핵심이라며 대책 마련을 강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윤 전 총장은 지난 팔 일 서울 시내 음식점에서 권순우 한국자영업연구원장을 만나 네 시간 정도 토론했습니다. 윤 전 총장은 권 원장에게 한국의 자영업 종사자가 천만 명이나 되는데 이들이 취약해지면 중산층 형성이 어렵고 한국 사회의 안정과 성숙이 어려워진다며 자영업을 살릴 방안을 물었다고 했습니다. 윤 전 총장은 정규직 중심의 노동시장 양극화로 양질의 일자리가 없어졌고 여기에서 밀린 사람들이 자영업에 대거 몰려들며 자영업 공급 과잉이 발생했다는 권 원장 진단에 공감했다고 했습니다. 여기에 현 정부의 최저임금 인상과 주 오십이 시간 도입으로 자영업자들의 타격을 입었고 코로나 사태로 빈사 상태에 빠졌다는 것입니다. 권 원장은 현 정부는 소득주도 성장 모델을 제시했지만 노동기업 시장의 구조적 문제 때문에 실패할 수밖에 없었고 코로나 재난지원금도 자영업 피해 규모에 비춰 부족했다고 전했습니다. 현 정부는 일자리를 나눔으로써 고용을 확대하겠다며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시행했습니다. 그러나 노동시장이 경직돼 일자리가 늘기보다 오히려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이 커졌다고 전문가들은 진단합니다. 윤 전 총장은 중소규모 자영업자에 대해서는 최저임금과 주 오십이 시간제를 탄력적으로 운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